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 병원 구강악안면외과 부교수로 재직 중인 이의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3D 프린팅 티타늄 인공턱을 사용해서 턱의 결손을 재건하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턱의 결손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암 때문에 암을 제거하고 발생할 수도 있고, 다쳐서 여러 가지 외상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턱에 있는 염증성 질환 때문에 턱의 결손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25세 여자 환자분인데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턱에 병소가 생겨서 그 병소를 제거한 후에 그 턱을 제대로 재건하지 않고 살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턱이 없고요. 한쪽에 턱이 없다 보니까 하악이 계속 이쪽으로 틀어졌을 거고, 왼쪽으로, 이쪽이 환자 왼쪽이고 왼쪽으로 틀어졌을 거고, 또 거기에 맞춰가지고 상악이 적응하다 보니까 이렇게 위턱도 이렇게 경사지게 된 상태에서 저희 병원을 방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20년 동안 턱 없이, 한쪽 턱 없이 이렇게 생활을 하셨고요. 그리고 CT를 보면은 여기서 보는 것처럼 <clears throat> 여기 작은 어금니 뒤에 턱관절까지 전혀 턱이 없습니다. 아래서 위를 봐도 이렇게 턱이 없고, 턱이 이쪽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연조직 힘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치우칠 수밖에 없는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구강 사진을 보면은 이게 상악의 위턱의 정중선이고 아래턱의 정중선입니다. 이렇게 10mm 이상 틀어져 있고요. 당연히 이렇게 턱이 틀어져 있으니까 치아도 틀어져 있고, 치아 나름대로 적응을 했지만은 교합이 좋을 수밖에 없, 어, 교합이 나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치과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망할 때 쓰는 파노라마 사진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뒤로 뼈가 없고, 당연히 뼈가 없으니까 치아도 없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두 개의 규격 방사선 사진인데요. 이게 턱이 왼쪽으로 틀어져 있는 비대칭이 관찰되고, 그리고 잡아주는 턱이 없으니까 턱이 너무 뒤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원래 아랫니와 윗니가 만나야 되는데, 아랫니, 윗니, 앞니가 만나야 되는데, 지금 약 한 7, 8mm 정도 뒤로 이렇게 턱이 후퇴되어 있습니다. 턱이 뒤로 후퇴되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뒤에는 에어웨이, 그러니까 기도가 좁아져서 여러 수면 시에 수면 무호흡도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지금까지 턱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턱이 없을 때, 턱의 결손이 있을 때 턱은 반드시 재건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턱은 당장 이렇게 사람 눈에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적으로, 사회적으로 환자분께서 제대로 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재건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턱에는 치아가 있기 때문에 턱을 재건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음식을 섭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발음도 제대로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턱에 결손이 있으면 반드시 재건을 해야지 제대로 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턱이 이렇게 결손이 있는 경우에 어떻게 재건을 했냐면은 다리뼈, 이 아랫다리 같은 경우에는 뼈가 두 개가 있습니다. 뼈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 비골은 이 우리의 몸무게를 직접적으로 지탱하는 뼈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약간 그 안정화, 걸을 때 안정화에 이렇게 그 안정화를 해주는, 안정화를 주는 그런 뼈인데요. 그 뼈를 이렇게 혈관과 같이 경우에 따라서 만약에 살도 필요하다면 살이랑 같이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 그렇게 뼈를 채취를 해서 이 뼈를 그냥 넣을 수도 없죠. 왜냐하면 턱은 이렇게 3차원적인 구조니까 여기에 있는 뼈를 이렇게 밴딩을 해서 고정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혈관을 목에 있는 혈관이랑 현미경을 보고서 아주 작은 실로 혈관과 혈관을 이어서, 왜냐면은 이걸 그냥 갖다가 이식만 하면은 이 뼈가 먹고 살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괴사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혈관을 이렇게 현미경을 보고 목에 있는 혈관과 연결을 해주는 상당히 고난도 수술입니다. 그렇게 턱을 지금까지 재건해 왔고, 지금도 이렇게 다리뼈로 이렇게 재건하는 것이 골드 스탠다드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론 이렇게 우리의 몸의 조직을 사용해서 재건을 해야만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암 때문에 연조직도 없고 뼈도 없는 경우에는 연조직이랑 같이 이렇게 복합조직으로 이렇게 복합조직으로 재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 턱, 아래 다리에서 뛸 수밖에 없고요. 또는 수술 후에 방사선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에는 또 이렇게 생체 조직으로 재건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냥 다쳤을 때 또는 양성 종양이 생겼을 때 이렇게 뼈만 재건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한 경험에 의하면 이렇게 티타늄 인공턱을 사용을 해도 충분히 훌륭하게 재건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여자 환자분인 경우에 이렇게 턱에 상당히 큰 비대칭이 있었기 때문에 먼저 양악수술로, 그 시뮬레이션 양악수술로 일단 턱과 위턱과 아래턱을 맞춰놓고 그리고 아래턱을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거는 지대주인데 여기에다가 치아까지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대주가 있어야 합니다. 지대주도 같이 디자인을 했고요. 디자인하는 것을 티타늄 3D 프린터로 출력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3D 프린팅으로 출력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료가 있지만은 아직까지 턱을 재건할 만한 그 저작력을 버틸 만한 재료는 아직까지 많이 없고, 또 티타늄은 뼈와 잘 붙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티타늄이 아직까지는 턱을 재건하는, 특히 이렇게 연속성이 없을 때는 가장 좋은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맞춤형, 그러니까 환자 맞춤형으로 턱관절이 허가가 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턱 부분에 이렇게 턱관절을 이렇게 기존에 있는 허가가 나 있는 기성품을 이렇게 연결하는 구조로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뼈와 접촉하는 부분은 이렇게 메쉬 형태로 제작을 해서 이렇게 뼈가 더 잘 이곳에 붙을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하였고, 그리고 여기에 스크류로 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크류 구멍 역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RP 모델에 한번 연결을 해봤고요. 그리고 치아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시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였습니다. 양악 수술과 함께 이 턱, 그 인공턱을 사용하여 턱을 재건을 했고요. 이때 수술 전에 비해서 교합이 잘 이루어짐을 확인할 수가 있고, 우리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그 계획된 대로 티타늄 인공턱이 위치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 그 lateral view인데요. Lateral view에서도 수술 전에는 턱이 뒤에 있었는데 재건이 되니까 턱이 앞으로 제대로 쭉 나가서 제대로 된 교합 관계를 형성하고 있고, 수술 전에는 환자가 굉장히 무턱이었는데 수술 후에는 이렇게 턱의 contour도 잘 나와 있는 이렇게 제대로 된 턱의 lateral profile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모입니다. 이게 CT 사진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환자는 비대칭이 너무 심해서 이 상태로만 이렇게 티타늄 인공턱으로 재건을 해주면 환자의 비대칭이 개선될 수가 없기 때문에 양악수술과 함께 이렇게 티타늄으로 재건을 하였는데 수술 전에 비해서 턱끝이 상당히 좌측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는 턱끝이 가운데로 위치하였고, 그리고 이렇게 인공턱도 잘 오른쪽과 대측으로 위치하였음이 확인됩니다. 그리고 환자의 얼굴인데요. 수술 전, 수술 후입니다. 턱이 좌측으로 틀어져 있었는데 상당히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워낙 오랫동안 턱이 없는 채로 사용해서 이쪽에 있는 근육이나 연조직이 상당히 위축된 상태이기 때문에 완벽한 대칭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사회생활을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기능하는 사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니에요. 네네. 그냥 여기에다가 그냥.
여기 보시면은 이게 수술 전인데요. 상당히 턱이 왼쪽으로 치우쳐져서 제대로 된 교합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대로 씹을 수 없는 상태이고요. 수술 후에 보시면은 이렇게 턱이 제대로 이렇게 잘 이렇게 그 저작을 잘 하고 있음을 확인이 됩니다.
4, 2.
물론 환자는 수술 후에 교정 치료를 받아서 현재보다 훨씬 더 좋은 교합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티타늄 인공턱을 사용해서 턱을 재건한 치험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환자는 수술한 지 약 9년 가까이 되는데 아무 문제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가조직인 다리뼈 또는 엉덩이뼈를 사용해서 턱을 재건을 해야 되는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 이렇게 그 다리뼈를 띄지 않고 티타늄 인공턱을 사용해서 충분히 훌륭하게 턱을 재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잘 상의해서 좋은 방법으로서 턱을 재건을 해서 제대로 된 사회생활 영위하고 식사도 잘 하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